네, 안녕하세요. 김 매니저입니다. 오늘은 제가 BMW 고객님과 함께하는 프리미엄 무상점검 행사에 나와봤는데요. 본 행사는 저번에 자가정비의 날 행사와 비슷하지만 고객님을 한 분씩 일 대일로 모시고 스물두 가지 무상점검 포인트를 프리미엄하게 점검해드리는 행사입니다. 오늘 행사에 참여해주실 BMW 고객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그러면 엔진룸부터 바로 한번 점검 받으러 가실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은 엔진 위에 헤드 커버하고요. 엔진오일 필터 하우징, 그리고 벨트, 냉각수, 브레이크액 요 순으로 점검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설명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우선은 이 부분은 엔진 위에 헤드 커버라는 부품인데요.
음,
부품과 부품 사이가 결합이 되면은 정확하게 일치가 되지는 않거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가운데 고무를 집어넣어 주는데 그게 이제 가스켓이라고 하는 부품의 명칭이고요.
음, 가스켓.
엔진이 열을 받다 보면은 고무는 딱딱하게 굳거나 심한 경우에는 이렇게 톡톡 끊어지기도 하거든요.
음, 어, 고무가.
네, 그렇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점검이 좀 필요한 항목이기도 한데, 우선은 얘네가 문제가 생기면은 차에서 타는 냄새나 좀 매캐한 냄새가 좀 나요.
네. 아, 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확인을 해보면은 딱히 엔진오일의 누유에 대한 부분은 보이지는 않거든요.
음,
뭐 상태로 봤을 때는 충분히 운행은 가능하신 정도고.
음, 차 관리 잘하셨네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요거는 딱 보니까 배터리 아니에요?
<laughs> 네. 네, 아닙니다.
아니에요? 어, 이 배터리 표시 같은데?
<laughs>
네.
전에 영상 촬영하실 때 엑스원 뒤에 배터리 있었잖아요.
네. 아, 그쵸. 예, 예.
네, 얘도 BMW다 보니까는 배터리가 뒤에 있어요.
아, 아, 그래요?
다만 뒤에 이렇게 열고서는 점프를 댈 수는 없잖아요.
네, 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 플러스 이쪽에 마이너스 해가지고 점프를 댈 수 있게끔 이렇게 따로 빼놓은 거예요.
음, 음. 이쪽 부분은 뭐죠?
이 부분은 엔진오일 필터 하우징이라는 부품인데요.
네.
엔진오일이 운행을 하다 보면은 찌꺼기가 생기잖아요. 그 찌꺼기를 한번 걸러주는 역할을 하는 필터가 들어가 있고요.
음, 그쵸. 네. 아, 네.
얘도 재질은 안쪽에 이 헤드커버 가스켓처럼 고무로 돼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지나면은 딱딱해지거나 끊어져 버리면서 이쪽으로 누유가 좀 발생하실 수가 있어요.
어, 네. 음,
그래서 똑같이 뭐 매캐한 냄새가 나거나 한다면은 한번 점검해 볼 필요는 있고요.
음,
근데 지금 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점검해 봤을 때 맺혀 있거나 그런 거는 딱히 보이지 않거든요.
음,
그래서 얘도 뭐 헤드커버랑 동일하게 굉장히 상태는 좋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laughs>
어, 요거는 뭐죠?
아, 요거는 이제 엔진 열 식혀주는 냉각수인데요. 뭐 냉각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위에하고 아래선 중간에 있으면은 크게, 예, 문제가 없으신 상태고, 만약에라도 점검하실 경우에 요 캡을 열어야 되는데 엔진이 뜨거울 때 여시면은 화상이 입습니다.
네. 음, 네. 네.
<laughs> 굉장히 위험해요.
조심해, 조심해야겠네요. 어, 괜찮나요, 상태가?
네, 상태 엄청 좋으세요.
음, 어. 그리고 저번에 저희 아우디 할 때 벨트 여기서 네, 엄청 고생하셨잖아요.
네. 네네. 그렇죠.
이 차도 벨트가 어디, 여, 그때 여기 있었던 것 같은데요. 잘 안 보이네요.
네.
네.
네, 여, 벨트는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 부분이거든요.
음, 네.
근데 지금 벨트의 장력이나 갈라짐이나 딱딱한 정도로 봤을 때 크게 이상이 없으세요.
네. 음,
네. 네.
제가 엔진 오일은 매년 꼬박꼬박 가는 셈이거든요.
네.
그런데 브레이크 오일은 제가 언제 갈았는지 기억이 좀 없어요. 브레이크 오일은 어떻게 점검하면 되나요?
요거는 브레이크액 수분도를 측정을 하는 장비거든요. 지금 이렇게 보셨을 때 지금 영 퍼센트에서 머물러 있어요.
네.
그러면은 브레이크액을 아마 기억을 못 하시겠지만은 교체를 하셨을 거예요. 이 정도면은 상태는 굉장히 좋으시고 수분도의 함유량은 거의 없다고 보셔야 돼요.
아, 네네. 아,
사장님, 근데 브레이크 오일이라고 명칭 알고 있었는데 브레이크 액이 맞는 용어인가요?
네, 브레이크액이 맞고요.
네.
오일 종류들은 수분 흡수를 안 하죠.
아, 그쵸.
근데 브레이크액은 수분을 빨아당깁니다.
네.
네.
브레이크 액이 무슨 등급이 있다고 하던데 그런 등급이 있고 차에 맞는 적정한 그런 것들이 있는 건가요?
네. 예전에 나온 차들은 도트 쓰리라는 등급을 주로 사용을 했고, 요즘 차들은 도트 포, 그리고 더 높은 등급도 있는데 도트 쓰리, 도트 포가 이제 명시가 돼 있는 것들은 몇 도에서 얘가 브레이크액이 끓어버리는지 그거를 수치값으로 나타내서 쓰리냐 포냐 이런 식으로 나타낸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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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차가 지금 어떤 브레이크액을 사용을 해야 될지 잘 모르시겠다 라고 하신다면은 간단하게 요 캡을 보시면 돼요.
네, 네. 아, 캡에 써 있나요?
네. 그래서 요 캡에 보시면은 여기 도트 포라고 써 있잖아요.
어, 네, 그러네요.
도트 포 플루이드라고 써 있는데 요 차량에는 도트 포를 넣으시면 돼요.
음,
네.
음. 소감 한 말씀 들어볼게요.
일단 차 관리를 잘하고 있다는 얘기를 들어서 되게 기분이 좋고요.
음,
자식 칭찬하는 것 같아가지고 또 스피드메이트에서 여러 가지를 또 많이 해주신 것 같아서 앞으로 계속 이용하려고 합니다.
네. 네. 그리고 오늘 이게 끝난 게 아닙니다. 오늘 지금 엔진룸만 본 게 이제 첫 번째 코너였고요.
아, 그래요?
두 번째 이제 또 저희가 차를 한번 올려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부에서 다시 뵙겠습니다.